뭘 봐? 왜? 뭐해? 야, 너 머리 오케이, 누? 어? 오, 뭐야? 어? 안녕하세요, 느려용입니다. 최근에 극심한 몸살에 시달리다가 살아 돌아왔습니다. 컨디션 관리 못한 점 너무 죄송하고요. 어쨌든 오늘 해볼 게임은요, 스팀 신작 공포게임인 폴스몰입니다. 손시영님의 한글 패치를 받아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일본의 쇼핑몰에 갇히게 되는데 쇼핑몰 내부의 이상한 점을 찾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또 이상한 점 찾는 건 제가 또 워낙 예리하기 때문에 문제 없겠죠? 과연 잘 탈출할 수 있을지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가보자고. 저도 대충은 알아봤는데 이 시간을 9시까지 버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내가 있는 위치잖아. 여기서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이동하면 되는 건가 봐요. 알았어. 오, 자동문? 오케이. 그 8번 출구류처럼 이상현상을 찾으면서 지나가는 것 같은데, 담배? 노불? No dangerous good? 그리고 어린이 이벤트 개최 예정. 마스코트 토마춘? 이름이 토마춘인가요? 이벤트 토마춘, 파란거, 트럭, 음식, 이거 뭐야? 비상용품, 숲. 오케이. 비상구 표시 있고, 불꽃 축제인가요? 오케이. 오케스트라, 미술관 탈출, 방탈출 같은 건가 보죠? 아, 여기 풍선이 있네요. 요거 천장에 풍선. 오, 깜짝이야, 씨. 오, 얘가 토마춘 아니야? 맞잖아. 맞네. 토마춘이 여기 있네. 강아지 금지. 뭐야, 뭔 소리야? 얘? 타라고? 아니고. 자, 요거는 여행. 토마춘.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오케이. 아니, 이름이 왜 이렇게 구수해? 토마춘? 스튜핏. 오케이. 에스컬레이터. 초록. 색깔이 바뀌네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오케이. <laughs> 아니, 노래 안 나오다 갑자기 나와, 씨. 자, 자빠지지 마세요. 조심. 남, 여, 있다.
本 日はハピアモールセラのお 客様に 1 階イベント広場よりご案内モールセラにセラ市の公式キャラ クタートマチュンと一緒に遊んでくれるお友 達を大募集中。
아, 나 이거 못 외울 것 같은데, 어차피. 토마춘. 그래. 여기 왔어. 함께 놀 친구를 찾고 있는다기에는 지금 너무 지쳤는데?
お子様をお連れし。
여기 아저씨 있고요. 여기 눈도 있네요. 절도행위. 오케이. 스마트폰 수리까지. 완벽하죠? 가자. 자, 지금부터 찾는 거겠죠? 1시가 됐습니다. 문제 없고. 문제 없어 보이죠? 오케스트라, 미술관 있고요. 토마춘 있고, 강아지 있고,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아까 5층이었던 것 같은데? 아, 5층이 없네요. 잘못 봤나 봅니다. 이거 안 봤네? 오케이. 오! 뭐야? 미니 토마춘이 나왔습니다. 쳐다보네? 뭘 꼬라, 이씨. 오케이. 잘 가고. 찾은 건가요, 이러면? 아, 찾은 거네? 오케이. 가자마자 위에 한번 싹, 옆에 싹, 싹. 풍선 그대로 있고, 토마춘. 오케이. 자, 아니 근데 아까 방송에서 1층에 토마춘이 와있다 했거든요? 근데 여기 왜 3층이야? 얘는 교대 근무자인가? 뭐 없겠죠? 오! 이거 바뀌었다. 오케이. 됐나? 해치웠나? 가자. 어? 예? 나 뭐 틀렸지? 이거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아, 세 개를 다 체크해야 돼? 야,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거 봤으면 이거 양쪽 거 봤겠지. 에헤이. 그래. 요거랑 이렇게 찍으라는 거 아니야? 알았어. 얘도잖아. 오케이, 가자. 나와. 이런 식으로 약간 치사하게 나온다는 거잖아. 내가 한 번에 끝내줄게. 얘 이상하죠? 응. 오오오오, 왜? 왜? 아니, 원래 따라, 잠깐만, 왜, 원래 따라, 잠깐만. 야, 너무 커, 너무 커, 잠깐만. 잠깐만요! 예? 아, 이런 경우도 있다? <laughs> 아, 깜짝이야. 샤오, 그냥, 씨. 완전 알아버렸다. 토마춘 넌 문제 없지? 여기도 없고. 오케이. 이거 원래 있었죠? 넘어지지 말라고? 아, 다 맞추면 문이 알아서 열리나봐. 누구세요? 가도 되는 거야?
뛰어! 개씨. 뭐야, 너네. 끼끼, 끼끼, 끼끼. 뭐야, 얘네? 아, 풍선 너무 깜짝 놀랐네, 씨. 뭐 없죠? 아, 약간 배신할 것 같은 기분. 나 맞춘이 있고요. 아, 나 시간을 안 봤네? 띵. 그치, 뭐 없죠? 문제 없어 보이는데 뭔가 함정 카드가 있겠지? 난 나를 믿어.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뭐가 달라진 거지? <gasps> 둘 다 올라가는 거였구나. 알았다. 보여준다. 자, 보여드릴게요. 예리한. 아니, 없잖아. 이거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또 꺼졌잖아. 오. 오씨. 아, 맞춘이가 심심했나 보네. 문이 열렸죠? 답을 다 찾았나 봅니다. 나와, 다음. 어딨어? 맞춘이 이번엔 있고요. 층. 에스컬레이터. 문제 없고. 나와. 없어? 아, 이렇게 안 보이면 불안해. 아니, 난 나를 믿어. 당연히 있어야지. 딱! 개씨! 뭐가 틀렸는데? 엥? 아, 오른쪽에 올라가야 하는 건가? 어, 아닌데. 아, 너무 빨랐어? 야, 내가 너 왜 나 보냐? 맞추나, 잠깐만. 맞추나, 너 나 왜 봐? 뭘 봐? 호호호호. 왜? 뭐해? 야, 너 머리 오케이 했누? 사람 아닌 거잖아. 튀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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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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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문제 없어 보이죠? 예. 오케이. 이거. 오케이. 나와. 나와! 없네. 없죠? 가만히 있죠, 얘네 이번에. 얌전하고. 풍선. 그렇지. 이거 뭐야? 뭔데? 야, 맞추나. 쟤 뭐해, 저기서?
너 그러다 튀어나올 거 아니지? 나 간다? 튀어. 내가 튀어. 다음. 바로 5시로 가줄게, 내가. 어? 바로 끝내버려. 어? 이거 이상하죠? 아니, 왜, 맞아. 아니, 맞았잖아. 아내가 문제. 아니, 야, 이거 원래 위아래 위아래 있었나? 어? 예? 아이, 개 같은 게임. 나와, 그림. 오케이. 문제 없죠? 야, 어렵다. 어? 어려워. 가. 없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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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이거 아니었으면 나 틀렸다. 제가 몸이 아직 다 안 나가지고 땀이 빨빨 나고 있거든요, 아직도. 그래가지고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핑계 대지 말라고요? <laughs> 아, 진짜로. 나 아시잖아요. 원래 이런 거 잘하는 거. 나 본 사람이면 모를 수가 없지. 어? 집중력 뛰어나고 예리하고 모를 수가 없잖아. 봐봐. 어? 봐봐요. 그죠? 핑계가 아니고요. 뭔 말인지 알죠? 이번엔 맞춘이 얌전히 있고요. 안 해도 문제 없습니다. 얘도 문제 없고, 푸드코트 가만히 있고. 아, 이러면 곤란한데? 아, 근데 없을 때도 있었으니까 없는 거 아닐까요? 그죠? 아, 맞네. 봐봐. 예리하다니까요? 저 원래는 이래요. 예. 원래는 집중력이 뛰어나고 예리하다. 관찰력이 지린다. 오케이? 없죠? 아, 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씨. 내가 앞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얌전하다가 5시입니다.
어? 얘 좀 커진 것 같은데? 비상구가 커졌네? 비상구 얘도 커졌네? 그럼 쟤 앞에 것까지. 푸드코트도 좀 커진 것 같은데? 그죠? 오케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 나와. 얼마든지 나와. 다 찾아줄게. 아니, 아까 이 풍선 때문에 죽은 거 너무 어이없네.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지나가야 나오는 것들이 가끔 있는 거. 왜 이렇게 이게 다 봤어? 나 진짜 다 확인했어. 진짜야? 예, 없었어. 나와. 다 덤벼. 오케이. 아, 차라리 이상현상이 나와주는 게 좋은데? 그래야 자꾸 자동으로 문 열려서 나가지. 없어버리면 헷갈린단 말이에요. 나 7시까지 왔는데 돌아가고 싶지 않아. 이 아저씨가 좀 달라졌는데? <gasps> 야, 이거였어? 그래, 저 아저씨가 좀 약간 추레하고 초췌했다고, 원래. 없죠? 다시, 개씨, 뭐야. 다 찾았어. 가자, 이봐, 이봐. 수염 좀 있고, 어? 9시 끝난 건가? 해치웠나? 뭐야, 또 해? 오호, 야, 너 왜 일어섰어, 갑자기?
大変勝手ながら、当店は間もなく閉店よりお待ちいたしております。
폐점 시간. 오케이. 반가웠어, 마춘아. 퇴근해라, 너도 얼른. 해치웠다. 깼다. 가자! 승리! 어? 비상구 여기라고? 어? 오, 뭐야? 어? 잠깐만. 방금 누가 달려오는 소리 났는데? 헉! 뭐야? 여길 통해서 탈출하는데 마지막에 마춘이가 달려와서 날 납치하고 비디오 이것만 떨어진 건가? 카메라만? 와, 마춘이 그렇게 안 봤는데 무서운 사람이었네. 남은 50개는 여러분을 위해서 남겨놓겠습니다.
오늘 해본 게임은 폴스몰이었습니다. 이상현상을 찾아서 앞으로 가는 게임이었고요. 이상현상도 되게 다양하고 엄청 저렴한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퀄리티도 좋고 나쁘지 않았다. 깜짝 놀란 요소들도 있었지만 뭐 양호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